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와 사무실 앞에 불륜 사실을 폭로하는 현수막이 내걸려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개포동 아파트 단지와 역삼동 소재 사무실 앞에 설치된 현수막 사진이 잇따라 공유됐습니다. 문구는 애 둘 유부남 꼬셔서 두 집 살림 차린, 땡땡동 땡땡호, 술집 상간녀 조심 등으로 당사자의 이름 일부와 거주동 호수를 공개했으며 남성과 여성이 다정하게 찍은 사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현수막이 걸린 장소 중 하나는 2020년 입주를 시작한 고가 아파트 단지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로 최근 전용 84제곱미터가 31억 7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부촌 이미지가 강한 곳입니다. 남성의 직장은 다국적 로펌 서울 사무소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이번 행위는 명예훼손과 초상권 침해 소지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실제로 유사한 사례에서 법원은 벌금형을 선고한 바 있으며 이번 역시 법적 다툼으로 번질 가능성이 제기됩니다. 누리꾼들은 고소 감수하고라도 속 시원했을 것이라며 반응을 보이는 한편 불륜은 잘못이지만 신상 공개는 더 위험한 범죄라는 비판도 적지 않았습니다. 해당 현수막은 현재 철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